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 풍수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풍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 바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풍수의 이 개념 자체는 풍, 바람 풍자죠. 그리고 바람과 물의 관계, 거기다 지리, 지리라는 것은 땅의 이치, 이런 것을 알아보는 학문입니다. 그래서 풍수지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바람과 물, 땅의 이치를 어떻게 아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것은 자연과학이다. 그리고 지리학, 지질학이다. 왜 그러냐면 이게 다 자연과 연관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우리 인간도, 이 사람도 역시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 자연에 맞춰서 살아가야 되는데, 이 기본 개념은 바람과 물, 땅의 이치를 어떻게 알고 또 어떻게 조화롭게, 조화가 일단 돼야 돼요. 그죠? 조화롭게 살아가느냐 이건데, 기본적으로 이 풍수지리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피흉치길이라고 합니다. 피, 피한다. 뭘 피하냐? 피, 흉, 흉한 것을 피하고 길한 것을 취한다. 그래서 피흉치길입니다. 뭐든지 사실 이 흉한 것을 피하는 게 우선이겠죠. 그리고 길한 것은 그 다음에 취해야 되는데, 사실 사람들은 어, 기본 개념이 좋은 것을 먼저 찾으려고 합니다. 물론 그게 일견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이 사람을 만날 때도 있잖아요. 이 좋은 사람, 좋은 사람은 사실 안 만나도 인생에 아주 커다란 변화는 사실 없어요. 물론 귀인을 만나서, 귀인이라는 것은 좋은 사람이죠. 그래서 귀인을 만난다, 뭐 이렇게 했을 때는 이 귀인 자체가 도움을 주니까 만나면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좋은 사람, 귀인 이런 건 안 만나도 흉악한 사람, 나쁜 사람, 나쁜 사람을 만약에 만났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인생이 꼬여버리죠. 정말 흉악한 사람을 만난다, 아니면 사기꾼을 만난다, 아니면 배우자를 정말 흉악한 사람 만난다 그러면 인생이 완전히 내가 아무리 팔자가 좋아도 꼬여버려요. 그래서 기본 개념은 뭐냐? 피흉치길. 그러니까 이 취하는 것은, 이게 길을 취하는 것은 나중이다. 그래서 풍수에서도 마찬가지로 장풍득수의 줄임말인데, 사실 바람이 굉장히 안 좋아요. 그런데 장풍은 차지고 득수는 위상이라서 물이 더 중, 중요하게 칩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계속 바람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물에 관계된 것도 차차 말씀드리겠지만, 가장 우선시 해야 될 것은, 길한 것은 취하는 건 좋긴 하지만 흉한 거, 나쁜 것을 먼저 피하는 게 우선이다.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 풍수에서 그 바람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사실 바람이 굉장히 긍정적인 것도 많아요. 봄에 동남풍이 살살 불어오면 사람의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산들바람 뭐 이런 바람이 불어오면. 그런데 한겨울에 북서풍이 만약에 불어온다. 이 동남풍과 북서풍은 완전히 반대죠. 북서쪽이라는 것은 건방이고 동남쪽은 손방인데 이게 대칭 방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북서풍에 폭풍 한설이 몰아치게 되면 사람도 움츠리게 되고 동물도 역시 잘못하면 얼어 죽게 되고 사람도 질병, 너무 추운 바람 많이 맞으면 당연히 질병에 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바람이 안 좋은 건데, 그럼 풍수적으로 바람길을 피하는 게 우선입니다. 제일 먼저 바람은 살풍으로 보는데, 즉 산들바람, 좋은 바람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바람이 너무 세면 이 살기가 있다라는 겁니다. 살기. 그래서 사실은 바람이 너무 세다. 그러면 안 좋아요. 그런데 이 바람은 센 곳이 어디냐? 주로 계곡 같은데 이런 데 바람 세죠. 그리고 산, 능선, 산 능성이라고도 하고 산 능성 이런 데, 그리고 바닷가, 해안가, 바닷가, 해안가 이런 데도 안 좋고요. 또 많아요. 사실 너무 많은데, 그리고 강가 이런 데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사실 이 강가 같은 경우 우리가 풍수에서 기본적으로 하는 배산 임수를 볼 때 뒤쪽에 산이 있고 남쪽에 물을 맞이하면 좋긴 합니다. 그런 이유가 왜 그러냐면 산이 있다는 것은 바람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죠. 사실 여기서 이 막을 방자, 이 방풍이 아니에요. 풍수는 장풍입니다. 바람을 감싸 안는 거지 단순하게 막는 역할, 물론 방풍림을 세워가지고 센 바람을 막아주는 게 좋긴 합니다. 특히 해안가에 소나무를 많이 심었던 이유가 소나무가 해풍을 이제 많이 막아주는 역할을 하다 보니까 사실 소나무 같은 경우 바닷가에 많이 옛날에 심었죠. 그게 방풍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일단 이런 강가도 겨울 특히 온도가 낮을 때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도시 같은 경우 빌딩 숲, 빌딩 숲 이런 데가 굉장히 건물이 높다 보니까 빌딩풍이 엄청나게 많이 불어요. 그래서 이런 쪽은 안 좋아요. 특히 빌딩 숲을 이루고 있는데 이 그 빌딩 사이가 좁으면 거기 바람이 엄청나게 셉니다. 혹시 서울의 이 강남 같은데 테헤란로라든지 아니면 고층 아파트 사이에서 특히 추울 때 엄청나게 세찬 바람 몰아치는 거 여러분들 그런 데 사시는 분은 아마 많이 느끼셨을 거예요. 근데 바람을 많이 맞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게 건조 드라이해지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사람도 역시 막 바람을 맞게 되면 눈을 뜰 수가 없고 나중에 바람 많이 맞으면 어질어질해져요. 그 이유는 뭐냐면 기압 차이 때문에 바람이 생기는 거잖아요. 사실 공기가 없으면 진공 상태면 바람도 없습니다. 기압이 고기압과 저기압 차이 때문에 결국 바람, 폭풍, 태풍 이런 게 일어나는 건데, 그게 세면 역시 살풍이 돼서 사람한테 좋지 않다라는 거죠. 이런 살풍이 있습니다. 그래서 살풍을 말씀드리는 거고, 또 한 가지는 뭐 우리가 바람을 그러면 어디를 통해서 들어오느냐, 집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집은 주로 현관을 통해서 아니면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죠. 그런데 대체적으로 이제 창문 같은 건 환기를 시킬 때, 뭐 매일 열어놓고 사는 건 아니지만 환기를 시킬 때 활용을 하지만, 한번 특히 겨울에 바람 많이 불 때 한번 열어보세요. 순식간에 바람이 확 쏟아져 들어옵니다. 그러면 사람이 움츠리게 돼요. 그리고 바람을 많이 맞게 되면 사람의 이 기운을 빼앗아 갑니다. 이 기가 빼앗긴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정신이 혼미해져요. 그리고 사람 피부도 건조해지고, 이러다 보면 나중에는 정신이 혼미해지면 어질어질해지고, 그렇게 돼서 그걸 계속 맞게 되잖아요. 그럼 나중에 건강이 굉장히 나빠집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뭐냐, 결국 우리가 뭐 계곡에 살던 산 능선, 바닷가 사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좀 불리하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 거예요. 아니, 난 지금 거기서 뭐 십 년, 이십 년 살았는데 아직까지 별 탈 없었다. 그 이야기는 지금까지는 별 탈이 없어도 그게 몸 안에 뭔가 나쁜 기운이 축적이 되면 결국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건강이 나빠지겠죠. 그래서 지금 괜찮다, 그동안 탈 없이 살아왔다, 물론 아주 건강하고 또 해안가, 바닷가 아니면 계곡 뭐 이런 쪽인데도 정말로 아늑한 자리에 있다 하면 충분히 바람을 장풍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뭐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쪽에 살면 불리하다. 그래서 내가 평소 몸이 혈액순환이 안 좋고 아니면 뇌졸중 뭐 그런 경험이 있고 당뇨, 고혈압 이런 분 있잖아요. 특히 바람 많은데 피하셔야 됩니다. 아파트도 마찬가지예요. 아파트 같은 경우도 주변에 딱 이렇게 건물이 잘 감싸져 있는 데는 괜찮은데 뒤쪽에서 바람이 세게 불어온다라든지 아니면 앞쪽에 너무 뻥 뚫렸는데 바람을 세차게 맞는다라든지 아니면 나홀로 아파트나 고층 아파트 있잖아요. 적어도 주변에서 뭔가 바람을 막아줘야 되는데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게 하나도 없다. 그러면 결국 아까 피흉, 취길 해야 되는데 피흉, 이 흉을 피하기가 어렵다.
제일 먼저 건강이 나빠집니다. 특히 나이가 이제 육십 대, 칠십 대 이렇게 넘으신 분들이 너무 고층 아파트 산다라든지 아니면 너무 바람이 많이 부는 해안가, 그런데 계곡, 전원주택 이런 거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거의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젊은 층은 이런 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혹시 평상시에 내가 혈액순환기 계통에 문제가 많고 또 손발이 차고 냉하고 저리신 분들, 지금 말씀 이 바람기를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이게 세지면 나중에 살풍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은 이 기압차를 자꾸만 겪게 되면 너무 높은 데 많이 올라가게 되면 아무래도 높은 데 같은 경우는 기압 차이가 생겨가 기압이 낮잖아요. 그럼 기압이 낮으면 사람의 이 기를 빼앗기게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그래서 특히 혈액순환이 안 되시는 분, 어쩔 수 없이 뭐 이십오 층, 삼십 층, 심지어 사십, 오십 층 사시는 분들, 이런 거는 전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내가 평소 건강이 안 좋다 이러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가급적이면 아무리 높아도 오 층에서 십오 층 이내. 그런데 일, 이 층도 사실은 좋진 않아요. 일, 이 층도 나름대로 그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바람이 벽을 타고 딱 타고 올라가는데 일, 이 층, 일, 이, 삼 층 세게 부딪힙니다. 순간적으로 돌풍이 불 때. 그래서 중간층이 사실 좋긴 한 건데 어쨌든 이런 부분을 생각하셔서 풍수에서 제일 나쁜 게 이 바람을 어떻게 피하느냐. 그래서 우리가 현관문을 들어왔을 때도 갑자기 옛날엔 대문이죠. 요즘은 뭐 아파트 다 현관문이니까 바람이 확 쏟아져 들어올 일은 없는데, 그런데 이런 경우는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엘리베이터 문을 열자마자 현관이 바로 있는 집이 있어요. 그럼 그 현관을 열자마자 또 중문도 없고 바로 또 방문이 있어요. 이렇게 되면 직충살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쨌든 풍수에서는 바람을 아늑하게 해주고 피하는 게 제일 우선이다. 이게 물도 이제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물은 재물과 관계되어 있고요. 또 건강도 관계되어 있는데 어쨌든 바람을 조심해야 된다. 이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